안녕하세요. 풍수와 인테리어를 연구한 지 40년 된 정혜훈입니다. 저는 집을 1000곳 넘게 다니며 공간이 사람의 기운과 운명을 어떻게 바꾸는지 직접 보아왔습니다. 오늘은 집을 더 따뜻하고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풍수 인테리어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야기 중간중간 들으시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그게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왠지 모르게 차갑고 삭막한 느낌? 이 집 참 깨끗한데 왜 이렇게 숨이 막히지? 하는 집 말입니다. 저는 그 이유를 한눈에 알아봅니다. 차가운 재질이 너무 많은 집이죠. 차가운 기운이 집을 지배할 때? 몇 년 전 50대 부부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이상하게 집에 있으면 자꾸 피곤하고 부부 사이도 자주 싸워요. 집에 들어가자마자 저는 알았습니다. 거실 한쪽 벽면이 온통 유리 장식장, 그 안엔 반짝이는 금속 조형물과 수석이 가득했죠. 풍수에서 철제 유리돌은 차가운 음기를 품고 있습니다. 물론 적당히 있으면 세련돼 보이지만 지나치면 집안 기운이 얼어붙습니다. 게다가 침대 머리맡에도 큰 수석이 있었는데 저는 웃으며 말씀드렸죠. 이 수석 멋있긴 한데요. 부부 사이를 무겁게 누르고 있네요. 그날 저는 장식 몇 개를 치우고 따뜻한 나무 소재 가구와 패브릭 소품을 배치하도록 권했습니다. 한 달 뒤 그 부부가 다시 연락했습니다. 선생님, 집이 훨씬 편안해졌어요. 괜히 화내는 일도 줄었어요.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집은 따뜻하고 포근한 안정의 공간이어야 합니다. 반짝이는 금속, 차가운 유리, 무거운 수석이 집의 기운을 가라앉히면 사람 마음까지 무거워집니다. 침대의 자리는 곧 사람의 자리. 집에서 하루 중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곳, 바로 침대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침대 위치를 아무 생각 없이 두세요. 제가 예전에 방문했던 한 30대 부부의 집이 떠오릅니다. 문을 열자마자 침대가 정면으로 딱 보이고 머리맡이 방문 바로 앞에 있더군요. 이 구조는 잠자는 동안 문으로 들어오는 기운이 머리로 직격하는 형태입니다. 쉽게 말해 늘 누군가 들어와서 깨우는 것 같은 불안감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죠. 침대는 문을 열었을 때 대각선 안쪽, 방의 두 면 중 한쪽에 머리를 두는 게 좋습니다. 특히 동쪽 방향은 아침 해를 받아 활력을 주니 활동적인 분들에게 좋습니다. 반대로 서쪽, 북쪽은 젊고 바쁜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아요. 북쪽은 나이가 드신 분들이 안정된 생활을 할 때 괜찮습니다.
거울이 집안을 흐트러뜨린 사건. 거울은 잘 쓰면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지만 잘못 두면 집안 기운을 산만하게 만듭니다. 특히 문을 열었을 때 바로 보이는 거울은 피해야 합니다. 한 번은 40대 여성 고객이 집에 들어오면 자꾸 심장이 두근거린다고 하셨어요. 방문을 열었더니 정면에 전신 거울이 걸려 있었습니다. 풍수에서 이런 구조는 문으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거울이 튕겨내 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거울 위치를 옮기고 대신 따뜻한 그림을 걸어드렸죠. 일주일 뒤 고객이 웃으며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거울만 옮겼는데 왜 이렇게 편안하죠? 집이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결론은 간단합니다. 침대와 거울의 위치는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는 방향으로 두어야 합니다. 잘못 놓으면 집이 오히려 불안과 초조를 만드는 공간이 됩니다. 그림 하나가 주는 불안한 기운. 어떤 집에 들어갔는데 거실 한쪽 벽에 커다란 액자가 걸려 있었습니다. 멀리서 봐도 섬뜩한 표정의 사람 얼굴, 알고 보니 뭉크의 절규였습니다. 주인 부부는 미술을 좋아해서 걸어놓았다고 했지만 풍수적으로는 이런 기괴하거나 불안한 그림은 집안의 정서를 흐립니다. 그림 속 표정이 불안하면 집에 사는 사람의 마음도 그 불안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렸죠. 이 그림은 서재나 창고로 옮기시고 거실에는 따뜻한 풍경화나 가족 사진을 두세요. 그림 하나가 집안 분위기를 바꿉니다. 막혀버린 운 가구 때문이었습니다. 또 한 번은 60대 부부의 집에 갔습니다. 현관에서 들어가자마자 눈앞이 막힌 듯 답답했어요. 알고 보니 거실로 가는 복도에 커다란 장식장이 떡하니 놓여 있더군요. 풍수에서 생기는 현관에서 들어와 집 안으로 자연스럽게 흘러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가구가 길목을 막으면 기운이 흐르지 못합니다. 마치 강물이 중간에서 막힌 것처럼 사람의 일도 답답해지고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장식장을 다른 방으로 옮기고 복도를 깔끔하게 비웠습니다. 한 달 뒤 그 부부가 전화를 했습니다. 선생님, 요즘 일이 참 잘 풀려요. 이상하게 사람도 많이 찾아오고요. 깨끗하게 비운 공간이 행운을 부른다. 집은 창고가 아니라 기운이 드나드는 생명의 통로입니다. 불필요한 가구와 장식품을 줄이고 길을 열어주는 배치가 중요합니다. 공간이 비워지면 그 빈자리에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부부 금슬을 살리는 색과 배치. 몇 해 전 40대 부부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요즘 서로 말도 줄고 그냥 같이 사는 느낌이에요. 집을 살펴보니 침실이 지나치게 차갑고 단조로운 톤이었습니다.
벽은 회색, 침구는 흰색, 장식품은 거의 없었죠. 풍수에서 침실은 부부의 감정과 친밀감을 키워주는 공간입니다. 너무 차갑고 비어 있으면 부부 관계도 서서히 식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침실 남쪽 벽 쪽에 빨강 핑크 계열의 쿠션과 소품을 배치하고 나무 소재 가구를 조금 더 추가하라고 했습니다. 또한 욕실에는 작은 조명과 그림을 두어 양기를 보충하도록 했죠. 집이 따뜻해지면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두 달 뒤 그 부부가 웃는 얼굴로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이상하게 서로 대화가 많아졌어요. 같이 집에 있는 시간이 즐거워졌고요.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색감과 재질, 소품 하나만 바꿔도 침실의 기운이 달라집니다. 부부 사이에 따뜻한 에너지가 오가면 집 전체의 분위기도 달라집니다. 책상 방향, 성적을 바꾼다. 몇 년 전 중학생 아들을 둔 어머니가 제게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아이가 공부를 해도 집중을 못해요. 성적이 오르질 않네요. 집에 가보니 아이 책상이 방 한가운데에 놓여 있었고 앉으면 문에 등을 돌린 상태였습니다. 풍수에서 이런 배치는 좋지 않습니다. 뒤가 트이면 심리적으로 불안해지고 공부에 몰입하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방 창문이 남서쪽이라 오후 햇볕이 너무 강하게 들어오고 있었죠. 황금 위치는 동쪽. 저는 책상을 방문이 보이는 대각선 안쪽, 그리고 동쪽을 향하게 옮기라고 조언했습니다. 동쪽은 해가 뜨는 방향으로 의욕과 학습 성장 에너지를 주는 자리입니다. 또 창에는 햇볕을 적당히 걸러주는 커튼을 달아 빛을 조절하게 했습니다. 두 달 뒤 어머니가 기쁜 얼굴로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아이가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늘었어요. 성적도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 저는 속으로 역시 방향이 주는 힘이 크구나 하고 미소 지었습니다. 아이 공부방은 단순히 책만 두는 공간이 아닙니다. 기운이 모이고 안정감을 주는 자리에 책상을 두면 아이의 집중력과 의욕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손 없는 날만이 답은 아니다. 많은 분들이 이사 날짜를 고를 때 손 없는 날을 먼저 찾습니다. 물론 전통적으로 손 없는 날은 잡기가 없는 날이라 불리지만 풍수에서는 본인 사주와 맞는 날이 더 중요합니다. 한 번은 50대 부부가 저에게 날짜 상담을 왔습니다. 선생님, 그날이 손 없는 날이긴 한데 방향이 안 좋다고 해서요. 확인해 보니 이사 방향이 사주상 피해야 할 방위였습니다. 제가 제안했습니다. 그날 꼭 이사해야 한다면 먼저 강을 한번 건너세요. 강을 건너면 방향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중요한 물건을 좋은 날에 강을 건너 옮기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 부부는 이 조언을 따라 이사 전날 밥솥 인감 중요 서류를 챙겨 강을 건너 옮겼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본격적으로 이사를 했죠. 며칠 후 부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요. 이사 후에도 별 탈 없고 집 기운이 좋은 것 같아요. 이처럼 날짜와 방향이 애매할 때는 부분 이사와 강 건너기 같은 풍수 팁을 활용하면 심리적으로도 안정됩니다. 집을 옮긴다는 건 단순한 이사가 아니라 삶의 기운을 새로 세팅하는 일입니다. 날짜와 방향을 잘 고르면 그 집에서의 출발이 훨씬 가볍고 힘차집니다. 집이 사람을 바꾼다. 저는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집을 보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건 집의 기운이 사람의 삶을 바꾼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사람이더라도 어떤 집에 사느냐에 따라 표정, 말투, 심지어 건강까지 달라집니다. 몇 년 전 같은 시기에 두 가정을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한 집은 현관에서 거실까지 탁 트여 있고 따뜻한 색감과 나무 소재가 많았습니다. 다른 집은 현관을 열자마자 커다란 가구가 길목을 막고 있었고 벽은 차가운 회색, 장식품은 금속과 유리 위주였습니다. 1년 후 첫 번째 집은 사업이 확장되고 가족 관계도 더 돈독해졌습니다. 반면 두 번째 집은 사업이 어려워지고 가족 간 대화가 줄었습니다. 물론 모든 게 집 탓만은 아니지만 집의 기운이 사람의 행동과 분위기에 미치는 영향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좋은 기운을 만드는 법. 좋은 기운은 거창한 인테리어가 아니라 공간의 흐름과 따뜻함에서 시작됩니다. 현관에서 집 안까지 막힘이 없을 것. 차가운 재질 대신 나무 패브릭 등 따뜻한 소재 활용. 가족이 모이는 공간에 밝은 조명과 따뜻한 색감 사용. 결국 집은 또 하나의 가족입니다. 그 집이 우리를 품어줄 수 있게 기운을 살리는 인테리어가 필요합니다. 집은 당신을 비추는 거울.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집은 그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집안이 어지럽고 막혀 있다면 마음도 답답하고 일도 막히게 됩니다. 반대로 집이 밝고 따뜻하면 그 안에 사는 사람도 활짝 웃게 됩니다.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작은 변화. 침대와 거울 위치 점검하기, 거실과 복도의 흐름 비우기, 가족이 함께하는 공간에 따뜻한 색과 소재 더하기. 이 세 가지만 해도 집의 기운이 달라집니다. 기운이 바뀌면 삶의 분위기도 변합니다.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우리 삶의 그릇입니다. 그 그릇이 깨끗하고 따뜻해야 우리 삶이 더 맛있게 채워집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당장 집을 한 바퀴 돌면서 무엇을 치우고 무엇을 더할지 적어보세요. 그 순간부터 집이 달라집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집의 기운을 살리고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풍수 인테리어 이야기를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집 고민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게요.